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또 저와 함께 하시기를 <laughs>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샘도사님이에요. <laughs> 저는 유년부에서 이렇게 항상 인사를 합니다. PPT 좀 띄워주시겠어요? 네, 유년부 이한샘 전도사인데요. 그냥 전도사라고 쓰면 아이들이 전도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laughs> 전도사님이라고 써야 되고요. 요걸 좀 편안하게 줄여서 우리 아이들이 저랑 어떻게 친하게 지낼 수 있을까 하면서 저의 이름과 직책을 줄여서 이렇게 샘도사라고 부르게 <laughs> 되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요, 뭔가 조금 도사님 하기가 좀 불편한지 교사들이 더 저를 샘도사라고 잘 불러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좀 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연습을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전사님이 자주 하는 건데 한번 같이 해볼게요. 근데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별로 안 보이네요. 자, 시온둥이 부르면, 아, 저거는 유치부고요. 네, 우리 <laughs> 유년부에서는 두 손 들고 할렐루야로 이렇게 화답을 합니다. 우리 다시 같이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시온둥이 부르면 할렐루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졸면 제가 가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 저희 유년부에서는 항상 예배 전에 이걸 좀 읽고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이미 정말 잘하는데요. 우리 온 성도님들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첫 번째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찬양할 땐 나의 목소리를 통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자, 두 번째 시작! 말씀 듣는 시간에는 말씀에 집중해요. 자, 세 번째 시작! 기도할 땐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해요. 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이걸 정말 잘 지키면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동탄시온교회 성도님과 함께 잠언 22장의 1절부터 6절 말씀을 가지고 토우새의 발생과 본의 그리고 가정 신앙교육의 중요성에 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띄워져 있는 것은요, 토우새 초기 기획안입니다. 네, 감독님께서 바야흐로 2023년 한 작년 요맘때 3월쯤에 이제 교육부에 요청을 하셨습니다. 온 성도가 경건의 훈련에 참여할 수 있도록 토요일 새벽 기도를, 이 휴일 새벽 기도를 가족 모임으로 만들어서 총진군에 이은 동탄시온교회 문화로 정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교육부에서는 이것을 위해서 새벽 기도의 본질에 초점을 두고 캠페인을 준비했습니다. 토요 예배를 가족 기도회로 운영해서 신앙 전수를 강조하는 말씀을 준비하고 부모가 자신의 아이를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을 정했고 주제 찬양과 슬로건으로 캠페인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교회의 문화로 정착할 수 있도록 또 모든 교인의 마음에 각인될 만한 다양한 홍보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우새에 참석한 것을 격려하고 부모들은 새벽 예배를 통해 자녀에게 대접받고 자녀들은 부모를 대접하는 의미를 담아서 외식 상품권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추후에 토우새의 이미지인 새와 함께 치킨 기프티콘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휴일인 토요일 새벽 예배는 쉽지 않았습니다. 추가로 활성화와 정착을 위해서 회의를 진행해서 다음 이런 제언도 준비하였습니다. 글씨가 작죠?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정과 아이들을 중심으로 하는 신앙의 3박자 훈련, 말씀과 기도, 찬양의 훈련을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또한 치킨이라는 너무 큰 선물로 시작했던 이 보상 심리를 줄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많은 회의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아이들을 위한 또 가정을 위한 새벽 예배를 만들기 위해서 3년차 섬기고 있는 유년부를 섬기고 있고 또 중등부를 섬기고 있는 저와 김호겸 전도사가 이렇게 두 주에 걸쳐 새벽기도 설교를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부족하지만 저희의 간절한 호소가 또 전하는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에 닿기를, 또 하나님께서 우리 동탄 시온교회의 가정 신앙교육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아직 한창 공부하고 있는 어린 전도사인데 가정 신앙교육의 중요성이라니 약간 모순이 있지 않습니까? 자녀도 없는 제가 어떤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얻은 결론은 제 부모님의 신앙교육 이야기를 잠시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이 잠언을 토우새 주제로 삼게 된 것에는 아마 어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과 함께 그 비밀을 하나하나 조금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땅히 행할 길. 이 잠언 본문을 통해서 가정신앙교육에 관하여 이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잠언 1장 1절에서 2절에 따르면 잠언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쓴 지혜와 훈계를 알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큰 비유입니다. 이어지는 7절은 잠언의 가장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지혜의 왕 솔로몬이 말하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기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절, 자녀들은 아버지의 훈계와 어머니의 법을 잘 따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잘 가르치고 자식은 부모님께 잘 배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자식에게 무엇을 가르치시겠습니까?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께 무엇을 배우시겠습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이 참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잠언 22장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저 파란 글씨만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마땅히 행할 길. 우리가 가르쳐야 할 것은 바로 마땅히 행할 길입니다. 본문 1절에서 5절은 이 마땅히 행할 길을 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선한 명성 얻기를 갈구하고 은과 금보다 다른 사람들의 사랑 얻기를 갈구해야 한다고 말하며 모든 물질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부자와 빈자가 없음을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를 받지 않도록 재앙을 보고 피하는 슬기로움이 있어야 하지만 겸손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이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얻는 길이라고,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신의 영혼을 지키는 자의 길만이 평탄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1절에서 5절에 나오는 여러 가지 방법을 가르치는 일은 매우 복잡합니다. 가르치는 것은 고사하고 자녀가 이렇게 살게 만드는 것은 아마 불가능에 가까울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모든 지혜를 한 가지로 함축합니다. 바로 마땅히 행할 길입니다. 이 한 가지만 제대로 가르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마땅히 행할 길의 원어는요, 하나님의 입이 말하는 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성경에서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따를 말씀을 주신 것은 바로 십계명입니다. 신명기 6장에서는 이 말씀을 반드시 마음에 새기고 내 자녀에게 가르치라고 하였습니다. 부지런히 가르치되 집에 앉아서든지 길을 가면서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항상 가르치고 또 이걸 손목에 메고 또 미간에 붙여서 표로 삼고 문 여기저기에도 적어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아마 이 말씀과 비슷한 교육을 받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부끄럽지만 잠시 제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어릴 적에 동네에서 유명한 사고뭉치였습니다. 교회를 열심히 나가고 부모님 밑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지만 동네에서 좀 유명한 사고뭉치였습니다. 굳이 핑계를 좀 대자면 사춘기가 조금 빨리 온 편이었습니다. 낭랑 10세, 10세에, 저는 10살에 사춘기가 와서 꽤 오랜 시간 사춘기를 지났습니다. 가끔 제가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 아버지께서는 먼저 성경 쓰기를 시키셨습니다. 일단 한 달 동안 하루 30분 이내로 필사할 수 있는 범위를 주셨습니다. 잠언은 31장까지 있는데요. 31일까지 있죠. 하루에 20, 30분만 쓰면 분명히 이 잠언을 한 달 안에 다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절대로 그걸 다 쓸 수 있는 집중력이 없었습니다. 아마 아버지는 그걸 분명히 아셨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날에 밀린 성경 쓰기를 하다가 한 장 막 몇 절 남겨놓고 실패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때 크게 혼이 납니다. 그리고 다시 한 달간 <laughs> 성경 쓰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정신이 번쩍 들어서 뭐 반도 안 돼서 보름도 안 돼서 다 쓰고 미리 끝내고 이제 부모님께 자랑스럽게 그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쓰고 있는 건데 뭘 자랑을 하냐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셨죠. 그러다 보니 제가 어느새 잠언을 5번 정도 <laughs> 쓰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잠언만 5번 썼을까요? 제가 마지막으로 성경 쓰기를 했던 기억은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아마 저의 사춘기가 그때까지였다는 이야기겠죠? 그렇게 얻은 잠언의 말씀이 저에게 가장 귀중한 신앙의 유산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이 제 부모님의 신앙 교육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절대로 우리 아이들에게 성경 쓰기를 벌칙으로 주라고 권면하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그것에 절대로 반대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말씀을 통해서 고통받지 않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성경 필사를 통해서 혹시 얻어지는 축복이 모든 자녀가 목회자의 길을 걷게 하라고, 저처럼 이렇게 말씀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이것이 축복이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열왕기상 2장 3절에 다윗은 솔로몬에게 유언합니다. 네, 유언합니다. 자, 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서 그 길로 행하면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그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그 뒤에 있죠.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알아야 지키지 않겠습니까? 자녀들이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저희 집에서는 벌칙으로 성경 쓰기를 시키셨지만 각 가정의 방법으로 가르치시기를 권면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형통함을 반드시 누리는 우리 자녀들 그리고 부모가 있는 그 가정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을 가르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어느 계명이 가장 크냐고 질문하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첫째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둘째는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계명이자 말씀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10계명의 10가지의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두 가지로 추려서 율법의 완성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정말 어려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 어린 전도사가 사랑을 알까요? 그런데 저는 이것을 말씀에서 찾았습니다. 요한일서 4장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것으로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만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본 적이 없어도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3장 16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몰라도 부모님의 사랑은 자녀를 위해 목숨을 내어줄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들 전부 동의하시나요? 네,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 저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한창 20대 초반일 때 태어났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저를 기르는 게 정말 버거웠다고 하십니다. 아버지가 대학 생활을 하실 때 제가 태어나서 아버지 대학 캠퍼스에서 100일 잔치를 했다고 합니다.
키우기 쉬우셨을까요? 그리고 그 이후에 그렇게 사고뭉치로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큰 벌을 받을 정도로 성경 쓰기를 열심히 할 정도로 사고뭉치였는데요. 아버지와 어머니는 항상 저를 이기셔야만 했습니다. 부모님이시니까요. 부모님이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셨던 겁니다. 무언가 위에서 아래로 가르치고 저를 통제해야만 했습니다. 세상을 따라서 제가 잘 되도록 가르치고 이끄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큰아들을 강하게 키워야 한다면서, 저희 아버지는 체대 출신이십니다. 놀아줄 때조차 한 번도 져주신 적이 없습니다. 부모님은 자연스레 제가 꺾어야 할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작년 어느 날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가정 문제에 대해서 아버지랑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저한테 전화로 어른들이 어른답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는 난생 처음 아버지께 미안하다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조금 더 날이 지나서 제가 어머니와 한바탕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토요일에 교회 사무실에서, 죄송합니다. 굉장히 부끄러운 말씀인데 어머니와 통화 중에 어머니께 마구 화를 냈습니다. 평소라면 저희 어머니는 맞부딪혀서 소리치시는 분입니다. 너무 나이 차이가 안 나다 보니까 항상 친구 같은 어머니로 그렇게 지냈기 때문에, 거의 누나처럼 이렇게 지내기 때문에 항상 맞받아치셨습니다. 제가 하면 엄마도 아 하시는 거죠. 그러면 끝까지 그렇게 소리 지르다가 엄마가 뚝 끊으시는 거예요. 저는 절대 전화를 먼저 끊지는 않습니다. 엄마가 먼저 끊으시는 겁니다. 근데 그날 이상하게 저희 엄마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토요일이었으니까 당연히 아시죠? 너 교회에 있는 거 아니니? 그래, 뭐가 그렇게 힘들었어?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안 하고 엄마한테 해서 다행이다. 다음부터 차라리 무슨 일 있으면 엄마한테 이렇게 해. 그날, 그 어느 날 항상 무너뜨려야 할 것 같던 아버지가 스스로 무너지셨고, 항상 맘먹고 싸워야 할 것 같은 어머니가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그때도, 그날 아버지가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셨던 날도, 그리고 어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하셨던 날도 저는 눈물을 쏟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모님이 항상 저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저는 부모님과 부딪히고 언성을 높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깨달은 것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해도 저희 부모님은 저를 낳으신 부모님이시고 저는 그 부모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은 저를 사랑하시고 저는 또한 부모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나 부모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을 수 없을 것 같고 우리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시는 분입니다. 이 저희 가족 사진입니다. 최근에 셋째가 군대에 가가지고 저희는 4남매로 6명의 가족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랑스러운 가정, 이런 사랑스러운 자녀를 보면서 사랑한다면서 혹시 화내고 짜증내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근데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꼭 정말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진정한 사랑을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몸소 보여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진짜 목숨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해야겠지만 자녀를 위해서 내 마음을 죽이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위해 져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은 반드시 부모님을 공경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입니다. 자녀는 원래 부모님께 지는 게 맞습니다. 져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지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부모님이라고 부르고 공경하며 사랑할 때 우리 부모님은 진짜 부모님의 자리로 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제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을 가르치십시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 그 자체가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는 사랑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직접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요한일서 5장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로마서 10장 17절에 따르면 이 믿음이라는 것은 들음에서 나며 또 그 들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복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세상을 이깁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복된 소식입니다. 우리는 어딜 가든지 언제나 항상 승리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승리자이시기 때문에 자녀를 위해 마음껏 져주셔도 괜찮습니다. 사랑하는 자녀 여러분, 부모님을 위해 항상 져주셔도 당신은 항상 승리자입니다. 그러나 절대 져주지 않고 싸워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입니다. 이것에 있어서는 절대로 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씀으로, 사랑으로, 복음으로는 절대 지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이 자리를, 예배의 자리를 사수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내 자녀를 책임져 달라고, 세상에서 항상 승리하는, 항상 형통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항상 호소하십시오. 우리 가정의 신앙을 책임져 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미래를 책임져 달라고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린이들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모님을 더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사랑을 통해서 복음이라는 이 마땅히 행할 길을 부모님들께서 가르치시고 자녀들이 배울 때, 또 우리 부모님께서 교회를 통해 말씀을 통해 배우고 가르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의 말씀을 알고 지킬 때, 우리 마음에 새길 때 형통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 복음을 따라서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면, 즉 서로 사랑하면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모두 다 주신다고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잠언 22장 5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된 소식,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장 큰 기쁨을 누리는 동탄 시온교회의 모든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토우새를 통해서 토요일 우리 가족은 새벽 기도를 간다 라는 이 우리 교회의 캠페인을 통해서 이 휴일 하루, 이 토요일 새벽을 주님께 내어주시기를 간절히 호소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시간에 꼭 나와서 우리 아이들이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그 믿음이 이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날 수 있도록, 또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자라나고 우리 가족이 그것을 통해서 신앙 위에 바로 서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이 자리를 사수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함께 토우새 슬로건을 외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3살 버릇 80까지 하고 외치면 여러분께서는 새벽 기도는 천국문에 이르기까지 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새벽 기도는 3살 버릇 80까지? 네, 새벽 기도는 천국문에 이르기까지입니다. 이제 진짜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렵지만 휴일 새벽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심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시니, 우리 온 가족이 나와서 영광 돌리게 하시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어떻게 가르치고 배우며 살아가야 할지 깨닫게 하시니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전도사를 세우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셨사오니 그 입술의 말씀을 주님 지켜주시고 이곳에서 꼭 필요한 말씀만 우리 모두의 마음에 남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 신앙의 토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사랑의 삶을 살게 하시고 온 가족이 함께 신앙교육의 중요성을 깨닫고 복음 전파의 중요성을 깨달으며 오직 말씀으로 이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